단수치고 이곳을 붙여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오억짜리 공배의 묘수가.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기사는 요즘 굵직굵직한 세계대회에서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랑컵의 결승전이 진행 중이고요. 엘지배 팔 강전도 신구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에 두어진 제이십사 회 농심배 최종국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며 승리를 거둔 한판입니다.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구쯔하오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네, 두 칸 높은 굳힘을 두어가자 신진서 구단 낮게 걸쳐가고 좌하귀 쪽을 굳혀가고요. 구쯔하오 구단은 삼삼에 들어왔습니다. 날일자로 씌워가고 뻗고 뻗어서 가장 간명한 정석이죠. 그러자 구쯔하오 구단은 치받고 하변 쪽을 갈라쳐 왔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이런 갈라침을 할 때 어느 간격에서든 흑이 두 칸을 벌릴 수 있게 두어가라는 게 많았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 정도로 두는 것이 적당했습니다. 백이 이쪽으로 다가오면 반대쪽에 두 칸, 백이 이쪽으로 다가오면은 또 반대쪽에 두 칸으로 흑이 어느 쪽이든 두 칸 간격이 나오죠. 하지만 지금의 배석은 이 우하귀 쪽이 백이 여기가 거의 선수예요. 여기 호구까지 선수여서 추후에 이런 식으로 씌워가면은 이 하변 쪽의 두 점이 공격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은 한 칸 옆으로 갔고요. 네, 지금은 날일자로 가면 두 칸을 띄어서 이교환이 선수라고 하더라도 조금 이 하변 쪽에 대한 영향력이 덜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가온다면 위쪽을 붙이고 한 칸을 띄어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고요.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하변 쪽은 손을 빼고 자상기 쪽을 걸쳐갑니다. 흑은 상변 쪽을 지켜가고 신진서 구단 여기를 붙여가고요. 지금 이 수는 백이 다가온 수 이후에 상용의 맥점입니다. 실전처럼 젖히면 한번 젖히고 하나 뻗어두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밀어가서 정석 진행이에요. 여기서 구쯔하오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위쪽을 막아갔는데요. 국후 신진서 구단이 초반 진행에서 모르는 진행이 나와서 조금 당황했지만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수는요, 인공지능은 한 번 더 막는 수가 좋았다고 합니다. 백이 빠진다면 바로 막고요. 지금 밀어가고 끊더라도 흑이 당장 막아서 백다섯 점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다면 백도 위쪽을 나가야 되는데 하나 넘어가고 한 칸을 띄고, 네, 이런 식의 진행이 최선의 진행이었습니다. 이랬다면 서로 불만이 없는 바둑이었는데요.
실전의 구쯔하오 구단 뭔가 연구가 되어 있을까요? 여기를 막고 한 번 더 막아가서 초강수를 두어 갑니다. 자, 신진서 구단은 젖히고 이곳을 젖혀갑니다. 지금 이게요, 흑이 그냥 막을 순 없어요. 그냥 막았다가는 백이 밀고 가만히 딱 이어가면 이 귀쪽에서의 사활이 흑이 못 살아 있습니다. 빠진다면 빠져두고 한 집 내서 흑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치중을 간다면 이곳에 치중 가고 딱 이었을 때 젖혀가면은 이 진행도 흑이 잡히게 됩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은 이곳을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신진서 구단 이곳을 밀어가니까 이 진행은 흑이 이상해졌습니다. 일단 귀 쪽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한 점 끊는다면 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백이 젖혔을 때 상변 쪽이 완전히 초토화가 되고요. 그렇다면 흑은 뻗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때 위쪽을 끊어두고 호구를 치면은 이 백돌이 쉽게 죽지 않습니다. 네, 지금 각자 살자니 백이 이런 식으로 밀어가고 살면은 아, 이거는 흑이 망했어요. 원래 흑기였거든요. 흑기 위에서 흑이 굳힌 모양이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실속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끊고 막아서 잡으러 가는 것도 녹록치가 않은 게, 내 백이 하나 밀어두고 여기까지 지금 잡으러 가야 되죠. 근데 젖히고 한 번 더 젖혀가면은 이 귀 쪽에서 흑도 못 살아 있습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이 뭔가 신수를 두어가긴 했지만 그렇게 유력한 수는 아니었고요. 여기서 구쯔하오 구단은 차선책으로 이곳에 일선 치중을 두어 가는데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이 잇는다면 단수치고 그때 뻗어간다는 뜻이죠. 이렇게 되었을 때 백의 수는 내수, 흑의 수는 귀쪽에서 집이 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곤란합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위쪽을 끊어가니까 이 흑의 일선 치중이 조금 민망해졌습니다. 이게요, 그냥 이어갈 수가 없어요. 이었다가는 단수 두 방을 딱 쳐놓고 귀쪽을 딱 이어가면은 흑은 귀쪽에서 살아야 되는데 백은 상변 쪽에서 아주 좋게 탈출이 가능합니다. 네, 이 진행은 흑이 망했죠. 실전에 구쯔하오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지고 위쪽을 살아가는데요. 아, 근데 이 진행은 흑이 너무 별게 없습니다. 단수치고 하나 젖혀두고 날일자로 딱 모양을 잡으니까 흑이 상변 쪽에서 넘어가긴 했지만 이 일선에 돌이 하나 투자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눌린 모양이어서 집이 짭짤하지가 않습니다. 그에 반해 백 모양은 상당히 탄력적이죠. 신진서 구단 나가두고 날일자로 가서 좌변 쪽의 모양을 잡습니다. 구쯔하오 구단이 뭔가 신수를 준비했지만 신진서 구단이 잘 받아치면서 바둑은 백이 재밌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도 일단 여섯 점을 행마를 해야겠죠. 한 칸을 띄고 네, 호구 쳐서 행마를 하고 신진서 구단도 한 칸 띄고 뻗어서 모양을 잡아둡니다.
지금 이 진행이 구쯔하오 구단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이후에 바둑을 굉장히 급하게 두어 갑니다. 좌변 쪽을 들어오고 날일자를 뛰어갔는데 이 수가 이 바둑의 첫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흑이 두 칸을 띄고 백이 받을 때 그때 우상귀 쪽을 입구자로 붙여간다면 백이 조금은 재밌는 바둑이지만 긴 바둑이다 라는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 이곳에 들어와서 날일자로 간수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를 씌워가고 입구자 붙인 다음에 또 날일자를 봉쇄하니까 좌변 쪽이 지금 살기가 바쁩니다. 그리고 이 좌변 쪽이 산다고 하더라도 네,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때 백은 손을 빼고 이렇게 중앙 쪽을 압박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었을 때 흑이 좌변 쪽은 깼지만 이 중앙 쪽에 돌이 몰리면서요, 하변 쪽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가야 되는데 날일자 씌우고 딱 뻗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공격하면서 중앙 쪽도 압박을 하고요. 그리고 하변 쪽도 백이 선수가 돌아가는 날에는 흑이 굉장히 곤란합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이 뭔가 승부를 너무 서둘렀어요. 이후에 바둑 보시면은 이곳을 붙이고 네, 찝어가지고 뭔가 백의 모양의 약점을 조금 만들고자 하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 응수가 정확했습니다. 네, 나갈 때 딱 끊어가고요. 구쯔하오 구단 나가두고 지금 축은 안 되죠. 백이 받을 때 입구자를 붙여서 뭔가 양쪽으로 비틀어가면서 탈출을 시도하는데 이 역시 좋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맞고 여기를 뻗어가지고 오히려 변신을 하니까 흑이 실속이 없어요. 그렇다고 지금 이어갈 수가 없는 게 이렇게 되면은 입구자를 붙인 수가 완전히 떡수가 되죠. 일단 구쯔하오 구단은 이어가고 반대쪽을 밀어서 두었는데 지금 이 진행은 흑이 여섯 점에 일단 잡혔고요. 그리고 밀어가서 백여섯 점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백이 한 칸을 띄었을 때 흑의 좌변, 이 좌변 쪽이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구쯔하오 구단이 이곳 저곳에서 변화를 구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다 완벽하게 응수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놓고 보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그냥 양곰마예요. 아니 쓰리곰마입니다. 지금 좌변 쪽과 그리고 이 네 점 그리고 하변 쪽의 한 점까지 쓰리곰마가 떴기 때문에 구쯔하오 구단이 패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네, 뻗을 때 한 칸을 띄어서 백모양을 잡아가고요. 지금 구쯔하오 구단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게요. 흑은 지금 네, 요런데 지금 끼어가는 수를 노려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끼어가는 수가 백의 이 한 칸으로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원래 구쯔하오 구단의 생각은 이런 식으로 뻗는다면 그때 나와서 끊어가지고 이 좌하귀 쪽을 노려갈 수가 있다는 뜻인데 네, 이 진행은 백이 만만치 않죠. 단수치고 막았다가는 단수치고 끊어서 요석이 잡히고요.
호구 쳐서 지키는 것은 단수치고 붙여서 좌하귀 쪽이 날아갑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한 칸을 띄어서 좌하귀 쪽도 지켜갖고 이 끼우는 수까지 방지가 되었는데요. 실전 보시면 끼웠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 지금은 이어갈 수가 없죠. 잇고 끊으면 이 한 칸이 있기 때문에 단수 치고 쭉 몰아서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후에 구쯔하오 구단 계속해서 승부수를 던지는데 지금 막는 것도 안 돼요. 막았다가는 끊고 이었을 때 젖혀가면은 백돌이 탈출이 가능합니다. 끊어도 때리면서 단수에 또 걸리죠. 그렇다고 이곳을 나와서 끊어가는 것도 성립하지 않고요. 네, 막으면 깔끔하게 지켜집니다. 어, 구쯔하오 구단 이 지금 좌변 쪽 침입 이후에 바둑이 점점 더 꼬이고 있어요. 이후에 실전 보시면 나와서 끊어가지고 최대한 백모양을 약점을 만들고 신진서 구단을 헷갈리게 만들고자 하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의 수읽기는 빈틈이 전혀 없었습니다. 딱 막아가고 네, 막을 때 또 위쪽도 뻗어가지고 잇는다면 나가두고 여기를 끼우는 수가 좋고요. 지금 끊을 수가 없습니다. 끊으면 단수, 또 단수 쳐서 이 네 점이 잡히죠. 그렇다면 흑은 중앙 쪽에 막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끊고 나서 여기가 지금 선수고요. 네, 잡으러 갈 수가 없죠. 끊으면 네 점 잡힙니다. 흑은 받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찝어가면 백은 안쪽에서 살 수가 있고 이 안쪽이 살면 좌변 쪽의 흑대마가 그대로 즉사하게 됩니다. 네, 호구 치면은 찌르고 때려서 잡혔고요. 잇는다면 끊어두고 여기를 빠져가지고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진행도 깔끔하게 잡혔죠. 아, 구쯔하오 구단이 이곳저곳에서 승부를 걸어가는데 신진서 구단의 수읽기는 자로 잰 듯 정확했습니다. 구쯔하오 구단은 단수치고 이곳을 붙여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오억짜리 공배의 묘수가 등장을 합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구단의 바램은 백한테 여기를 붙여달라는 거예요. 붙이면은 하나 넘어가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밀고 젖혀가면은 이 귀 쪽에서 수가 난다는 뜻입니다. 네, 백은 빠져가지고 버텨가야 되는데 그때 중앙 쪽을 막고 네, 아까처럼 진행이 되었을 때 찝고 여기를 끊어간다면 그때 밀어가서 네, 지금 귀 쪽이 백이 흑이 잡는 모양이 아니죠. 여기를 때리면 뒤쪽을 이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먹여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가만히 이어가면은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의 달콤한 바램이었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이 뒤쪽, 뒤쪽에 공배의 묘수를 두어가니까 구쯔하오 구단의 달콤했던 바램은 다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네, 이 한 수로 끝이 났어요. 흑이 넘어간다면 먹여치고 막아서 딱 걸리죠. 잇는다면 단수치고 막아서 잡히고요. 네, 귀쪽을 먼저 밀어도 똑같습니다. 젖힐 때 젖혀서 잡힙니다. 넘어가면 먹여치고 빠져서 간단하게 잡히고요. 네, 이수를 딱 당해버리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이후에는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네, 하나 밀어가서 최대한 자충을 만들어두고 좌변 쪽을 이어서 살고자 하는데 네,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끊어가니까 흑이 너무 괴롭습니다. 네, 지금 나갔을 때 당장 막지는 못해요. 막으면은 하나 젖혀두고 네, 이렇게 이어가는 수가 또 부활을 합니다. 단수 쳐서 흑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때려가면은 지금 뒤로 받으면 이어서 흑돌이 살아가고요. 아래쪽을 때린다면 단수 쳐서 백두 점을 축으로 잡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큰일 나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이런 수에 착각할 리가 없죠. 네, 중앙쪽 뻗고 딱 이곳을 밀어가면서 안전하게 처리를 합니다. 네, 지금 빠지는 것도 선수 교환이고요. 구쯔하오 구단은 여기를 끊고 단수 쳐서 살 순 있지만 아, 너무 괴롭습니다. 지금 이렇게 살고 백이 또 선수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선수를 잡고 우상귀 쪽을 살아갑니다. 붙이고 딱 젖혀가서 살아버리니까 바둑판 전체를 보시면 흑이 집이 너무 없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좌변은 깨졌지만 일단 좌하귀 쪽 다 살았고요. 그리고 중앙 두 점도 잡았고 좌상귀 쪽에서 흑 여섯 점을 잡으면서 짭짤하게 집을 챙겼기 때문에 구쯔하오 구단이 집 부족에 걸렸습니다. 네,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백이 열세 집 정도 유리한 바둑으로 이후에 구쯔하오 구단이 조금 더 진행을 해보았지만 변수가 전혀 없었습니다. 네, 빠지고 단수 쳐서 안전하게 살고요. 네, 이곳을 지어서 우하귀 쪽에서 반전을 노려갔지만 신진서 구단의 마무리는 빈틈이 전혀 없었습니다. 네, 지금 날일자로 가서 하반 쪽에서 모양도 깔끔하게 잡았죠. 입구자로 받아두고요. 네, 구쯔하오 구단이 마지막 혼신의 흔들기인데 지금 이수는 받아주면은 뭔가 이런데 선수니까 그 다음에 우변 쪽 뛰어서 뭔가 우변 쪽이랑 엮어보겠다는 뜻인데 신진서 구단 정말 냉정합니다. 날일자로 씌워서 우변 살아두고 중앙 쪽에 무슨 일 있냐 물어보는 것이죠. 네, 실전 보시면은 무슨 일이 전혀 없고요. 네, 깔끔하게 중앙도 살았고 아, 구쯔하오 구단 이곳저곳에서 혼신의 흔들기를 이어가는데 전혀 빈틈이 없습니다. 딱 젖히고 호구쳐 가니까 이수도 별게 없고요.
네, 귀쪽에서 젖히고 끊어가서 깔끔하게 살 수가 있죠. 아, 구쯔하오 구단 최대한 흔들어 가보는데요. 이게 농심배 최종국이라서 조금 팀전이기 때문에 쉽사리 기권하지 못하고 있고요. 막아두고 네, 신진서 구단 깔끔한 수순을 밟아가면서 전부 다 살았습니다. 단수치고 네, 이곳을 치받아가면서 지금 안쪽에선 살았죠. 네, 위쪽에서 한 집이 있고 한 칸을 띄어도 치받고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먹어치면은 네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구쯔하오 구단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불계승을 거두면서 농심배 우승을 견인을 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농심배 최종국 함께 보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벌어지는 랑컵의 이 국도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요. 그 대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